네, 안녕하세요. 세바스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샤트 주입니다.
<laughs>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아니, 너무 재밌게 사는 것 같아서.
아,
너무, 너무 신나게 사는 것 같아서.
아, 그래요? 여기가 근데 저희 여기 어디죠? 여기 어디 어디죠?
여기가 지금 보시면 한, 면은 아파트가 있긴 해요.
네, 여기
근데 여기, 여기가 백운호수 근처 놀이터이기 때문에. 네.
아파트가 이 이름은 안 알려드릴 거예요.
네. 괜히 알려드렸다가 또, 또, 어게, 견, 어게, 또 뭐냐, 어디,
아, 너 여기까지 찾아와요. 아니, 막 주소 알려주고 했더니 막 그 에버하임, 저, 아, 에버하임.
네.
옛날 아파트가 얘기해도 돼. 근데 에버하임 제가 살 때 막 애들 막 벨티하고 막 가고 그래가지고
네. 괜히 알려드렸다가, 진짜, 네.
또 벨티 당해. 벨티 당하면 얼마나 짜증나는지 알죠? 여러분 알 거예요.
네.
오, 야, 한 바퀴 돌았어.
이거, 원래는 이 편까지 찍으려다가, 그냥 세 편으로 늘리기로 했어요.
오. 네네.
어.
<laughs>
그리고 학교도 안, 아직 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여기도 막 학교가 있더라고, 초등학교.
네. 근데, 우리, 우리 둘은 어차피 한 고등학교에 한, 한 리더여서, 그것도 우리 둘이.
네. 음. 음.
왜냐면 주스님, 스와트 주스님하고 저 세버, 저가 각 학교 리더로 이렇게 하고 리더 모임을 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음. 음. 음, 그쵸.
리더가 참 바쁘시게야.
예, 힘들긴 하지, 리더.
어. 야, 그래도 이거
근데 저희 자전거 한 대밖에 없네.
잠깐.
자전거 킥보드, 킥보드 안에 자전거 뭐야?
잘 안 보이.
실 수도 있지만.
어디냐? 어디야? <laughs> 네, 어디, 어디, 어딘가에 있죠?
자전거 하나에 킥보드요?
<laughs>
우와. 야, 내가 노래 틀을까?
어,
차라리 그러면? 내 거 있는 거로?
그래?
응.
그때 그 아이 그거 노래 틀어줘.
뭐?
그때 그 아이 아까 알려, 저번에 알려줬던 거.
그 뭐였지?
그때 그 아이.
그때 그 아이?
어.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했을 텐데? 아, 네, 그거 아마 없을 수도 있어. 그, 그때 그 아이면은 기억에 있을 텐데? 아, 없네요.
아, 빨리, 빨리, 빨리 틀, 그냥 아무거나 틀어주세요.
네, 그러면은 오랜만에 아주 시원한 노래를 들읍시다.
네, 아, 여름이어서?
이거는 원래 겨울에 틀어야지 딱 어울리는데, 야, 근데 이거 내가 너 거 스피커 연결해야 되지 않을까? 쓰려면?
아, 근데 가까이 와서 해도 돼. 상관없어.
근데 이거 소리가 잘 안 들리니까 일단 연결할게, 너 거랑. 맛있다. 흘러 흘러서 넘쳐 멀어버렸어.
아, 아, 지금 안, 연결 안 될 텐데?
아, 그래? 연결 중은 뜬다. 아,
세상이 참 힘들어요.
아, 음,
원래 중학교, 중학교보다는 좀 힘들긴 하지.
음,
중학교 때는 일 학년 때 시험 안 보니까.
그쵸.
근데 중이부터 시작해서 고삼까지 여기 시험이 쭉 있으니까.
아, 맞아. 그치. 요즘 왜 이렇게 핸드폰 소리 이렇게 컸냐?
어?
소리가 원래 이렇게 커?
어. 몰랐어? 어, 스와트님 모르셨네. 휴대폰은 기능이 갑자기 확 좋아져가지고.
야, 우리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아, 맞다. 저, 저, 저 남자친구 생겼어요.
아, 진짜요?
네, 생겼죠.
누구요? 음.
네, 이름은 밝힐 수 없지만,
누군데? 나중에 이따가 알려줘.
이름은 밝힐 수가 없지만,
아까 혹시 통화한 사람 아니에요?
네, 아까 통화했었어요.
그 사람이랑 좋아해요?
네.
사랑하구나.
어.
둘이 사겨요?
네.
오.
어, 만난 지,
그 나이 많아 보이던데?
아, 저랑 두 살 차이에요. 두 살 차이밖에 안 나.
어떻게 만나게 된 거예요, 근데?
어, 네, 시험 기간 있잖아.
어.
금요일날 마지막 시험 때 선배가 저한테 고백했어요.
응. 어머.
가족의 시험 딱 끝나자마자 저한테 와서 사랑한다, 나랑 사귀자 이래가지고 사귀, 사귄 거예요.
응. 뭐 하세요? 여기요, 이거 화면 정지 아닌가요?
아니야. 아, 만난 지 팔 일 됐어. 만난 지 팔 일 됐어.
일이나 되셨구나.
<laughs> 어.
아. 근데 사실 우리 둘은 그거보다 더 많이 만났어.
어.
우리 중이 때부터 만났잖아.
어, 지금, 어, 중이.
중일인가? 중일 아니야?
중이.
그래?
우리,
나는 원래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계속 영어예배 나가긴 했지만.
어, 만난 지 삼 년. 지금, 지금까지 포함해서 삼 년.
한
만나기도 오래 만났지?
되게 만났어.
근데 그 선배랑 사귄 지 벌써 팔 일 됐고,
어. 아, 나보다 그 사람을 더 좋아하는구나. 그쵸?
네 여자친구 만들어요. <laughs> 여, 니, 제, 니,
아, 그래요? 이러다가 저희들이 빠이빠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라 그게, 님은 나한테 여자, 여자인 친구잖아요.
네. 그쵸?
그렇다고 저희들이 사귀는 것도 아니에요.
사귀는 건 아니지만 빠이빠이 될 수가 있어.
그냥, 그냥 단자 친구예요, 단자 친구.
반짝 친구.
단자 친구로 만난 우연으로.
음. 그 맞아. 그 너 어떤 놈이었지? 그 되게 짜증나게 계속 전화하던 그 놈?
어.
생각만 해도 짜증나네. 애기가 이게.
그래도, 그래도 그 선배는 어쩔 때 심심할 때? 그때만 전화, 심심할 때만 전화하니까,
그때마다 계속 저기 하니까. 근데 걔는 막 수시때때로 전화하더라.
음, 진짜 열받은 애죠.
근데 걔가 최근에도 막 문자 오긴 했었어. 전화번호 바꿔가지고.
어.
응.
그냥 씹지 그랬어. 그냥 차단해버리지 그랬어.
차단을 해도 얘가 전화번호를 바꿔서 하는 거 뭐 어떡해.
그, 그 전화번호를 찾아서 차단해.
음.
와, 진짜 날씨가?
야, 왜 담배 냄새 나냐?
아! 저쪽에, 저,
야, 여기 어- 특히나 어린애들이, 어린애가 있는데 여기서 담배 핀다고? 야, 여기 봐봐. 너 어린애가 있는데 저거.
응. 아니, 여기 뒤쪽에서 담배 피고 있어요, 누가.
담배 피고 가네. 갔어, 갔어.
저, 저분이 담배 피고 하셨어요. <laughs> 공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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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솔직히 이거는 담배 피면 안 되지, 여기서는.
저 사람이 담배 피고 왔어요. 아, 저, 저쪽에 있다. 자전거.
야, 여기, 여기 어린애 있는데 어린애가.
자전거 키보드. 여기,
아니, 근데 솔직히 그거 냄새 맡는 게 그게 아무 딴 사람이 저기 해도 펴도, 그니까 나, 내가 그걸 냄새 맡잖아.
어, 어.
그걸 삼 차 흡연이라는데 그 사람만 암 걸리는 게 아니야. 그 다른 사람들도 그 사람에 의해서 암이 걸릴 수가 있어.
어.
그 냄새 맡으면.
아, 아, 그냥, 그 사람이 너무 심하게 피면은 그 사람이 아예, 암이 너무 새까맣게 타지.
그게 어 그럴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거를 예전에 실험해본 그게 있어요.
우리, 우리, 어,
본 게 막 담배 오래 핀 사람하고 더, 담배 안 핀 사람하고 담 종류별로 해봤거든.
어.
근데 제일 많이 핀 사람의 폐 상태가 어땠냐면 완전 새까매.
아, 그래도, 그래도, 맞는 사람, 안, 아, 맞는 사람이.
많이 안 핀 사람은 그나마 덜한데 징그러워.
어. 근데 문, 문제가, 문제가 담배를 많이 피잖아? 그러면 목에 구멍이 나.
몸에 구멍, 구멍이 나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 입을 먹지 못하고 여기 구멍 난 데에서 먹어야 돼.
아, 근데, 근데 이게 여기 후두암이, 후두암은 머리인데 머리에 암 나, 암 걸리면 저 그렇지만 여기 목에 솔직히 암 걸리면 여기 아, 암 나잖아.
어,
여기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뭐라고 했는데 정확히 하는데 이 목 쪽에도 암 걸리면 여기를 성대 부분을 완전 절제해버려야 돼서 목소리를 못 내.
어. 아, 근데, 근데 여기 폐, 폐, 폐는 심장 여기에 새까맣게 타잖아?
완전히. 아니, 근데 심장까지는 안 그래. 폐만 그래.
어, 아, 폐. 혹시 몰라서 그런 거야. <laughs> 혹시 몰라서 그런 거야.
폐만 새까맣게 되는데,
혹시 몰라서.
근데, 근데 문제는 폐는 숨을 들이쉴 때랑 내쉴 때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인데,
응, 응, 어. 근데, 근데, 사람이, 거기에 담배 안 피는 사람이, 어, 어떻게 되냐면, 쬐끄맣게 안 타.
솔직히, 그러니까. 아, 새까맣게 탄 게 아니라, 이게, 그거를 내, 마시, 이게 담배 필 때 그거를 마시고, 이렇게 내보내잖아.
쬐끄맣게 타지. 쬐끄맣게. 응,
근데 그게 마시는 게 폐로 들어가는데, 나가는 데까지 좀 걸려, 시간이.
응,
되게 엄청 걸린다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어,
근데, 일주일 정도 걸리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들어왔으면 나가야 되는데, 나가질 않고 이 몸에서 계속 있으니까, 얘가 여기서만 계속 있잖아.
응, 응.
머무르잖아. <laughs> 나가질 못하니까 여기서 암이 생기는 거야.
근데 담배 오래 피는 사람이 살짝, 살짝 미친 거지.
아, 그것도 완전 잘못했던 거 할 수는 없어.
예.
그냥 담배 필 수는 있는데,
제가 욕, 욕은, 욕 안 하려고 그래요.
음. 그 막 욕하는 방송 보니까 망할 것 같더라.
제가, 제, 어, 제가 아는 이 학년 선배가 있는데,
담배, 아예 막 욕해?
아니, 욕, 욕은 하긴 해.
아, 아.
뭐, 시땡 아니, 아니면은, 다?
경땡?
시땡 아니면은, 개땡 아니나,
경은 안, 경땡은 안 써?
어, 써.
써?
그리고, 그거 손가락 욕까지 해.
와우, 쉣.
내가 아는. 그냥 초성 기준으로 내 테니까 맞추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직각자인데, 직각도가 약간, 직각도가 그거야.
응,
약간 이건데, 약간 그거야. 욕 같은 거.
응,
이게, 직각도가 어떻게 된 거야? 욕하는 거 아니야?
어,
직각도가 이게 이렇게 돼 있어. 약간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어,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 욕, 욕이잖아.
어,
이게 욕이잖아.
어,
이게 직각도야. 기초제도에서는.
어.
우리는.
저희 학교에 요, 저, 어, 이거 혹시 님 학교에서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말해드리겠는데요. 저희 학, 저희 학교 특수반에 그 김,
음.
김땡희가 자꾸 남의 물건을 훔치고,
음. 아, 그런 애는 저희 학교에 없습니다.
아, 혹시 모르니까.
음. 어떤 애 우리 반에서 성도 갈 뻔한 애 있는데.
그리고, 그리고 누구였지?
어떤 애 막 우리 반, 아니 우리 반 애가 막 빡쳐가지고 막 유리 탁 쳤는데 유리 깨졌어.
응. 어,
그것도 하필이면 학교 초기 때. 학교 초 때.
그, 어,
학교 초 때. 한 사월 달쯤.
조땡현도, 아, 맞다. 이거 혹시 모르니까 말해둘게요.
응?
조땡현은 선생님의 볼펜이나 노트 이런 거 훔쳤어요.
응. 응.
그래서 손도 갈 뻔했고, 그리고 또 조땡현이 이런 적도 있었어.
응.
어게 같은 반 아니어도 거기에 여자의 목 있잖아. 거, 그 목을 물었다? 두 번씩이나?
와, 미쳤네.
그거 때문에 일주일, 이주일?
정지.
특수반에 이렇게 못 나가게 해놓고
음. 그래서 있었구나. 그런 일들 많지. 조심해야 돼.
그, 그 애들 보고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전, 나도 하나 맞이 정신 나간이라고 해.
그게, 그게 아니라 분리수거 안 되는 음식물 쓰레기야.
어. <laughs> 그래서 조땡, 응.
우리 학교에서는 어, 그런 애들 어떻게 말하냐면 분리수거도 안, 재활용도 안 되는 쓰레기라고 그래.
아, 그래서 조땡현은 뭐라?
이거 뭔 소리죠 방금? 뭔가 치 하지 않았어?
아, 그 전에 조땡현은 별명이 뭔 줄 알아요? 뭐죠? 조개 껍데기라고 해.
아, 조개
조개로 만든 껍데기예요.
조개구나. 조개.
그리고 김땡희는 별명이 뭔 줄 알아? 아줌마야. 나도 맞아, 아줌마.
아, 정말. 아, 야, 맞다. 나 자가 지금 집 올라갔다 와야 되겠다.
왜?
뭐 좀 놓고 가게.
응.
가방에 다 놓고 다닐 순 없잖아.
어.
좀 뭐 좀 놓고 오도록 해.
아, 가면서 꼭 가지고.
가지고. 응, 가지고.
응. 여기 씨씨티비 있긴 해요.
응, 있네. 집에서 보면 다 보여.
근데, 어. 근데,
집에서 보면 이게 보인다고, 여기가. 할머니가 보고 있을 수도 있어.
어. 그거 알아요?
왜?
만약에 여기에서 잘못되면은, 아니, 여기서 잘못되면은,
여기서 왜 잘못해? 아, 여기서 잘못된 게 저재산 가는 거?
저 세상에 가게 한데, 제가 이거 한 번에 본 게 아니라, 여기서 잘못했다가 진짜 그거 본 적, 이런 거 본 적이 많아.
응.
사, 사신이, 사신이 와서 날 지옥행, 아, 지옥행이래.
응.
근데 이 노래 처음 들어보지 않아요?
어.
이게 무슨 노래냐면 다, 이게 오마이걸의 다섯 번째 계절이라는 노래였어요.
근데, 근데 저 이런 일 있어요. 사신님이 와서 절 데리고 지옥에 갔다가, 아, 지옥에, 명계 갔다가, 지옥 갔다가, 천계 갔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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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승 갔다가 저승 갔다가
다시 명계 왔다가, 다, 전신, 전신이 되어보니까 집 앞이, 앞까지 데려다 준 거예요.
달라 달라. 음. 오.
아, 근데 어떻게 된 줄 알아?
어?
나, 제가 거기에서 본 게, 대마왕님하고 대천사님이 있었어.
음. 음. 어.
거기에 대천사 뒤에는 하나님께서 거기에 지켜보고 있었어.
근데 그치. 야, 근데 이런 얘기하면은 너무 방송 재미없어지니까 좀 다른 것도 합시다.
네.
일단은 아까 노래는 다섯 번째 계절이었고, 이건 제 핸드폰에 있는 노래예요. 이거 방송을 제 친구 거로 찍으니까, 제 친구 거로 찍으니까 제, 제가 대신해서 노래 틀고 있어요.
네.
이거 너 거 블루투스 끄, 끄고 내 걸로 연결해서 트는 게 낫지 않나?
그러고 싶은데 이게 지금 블루투스에서 이렇게 말이 여기 들어가니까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
야, 근데 이거, 야, 근데 이거 블루투스 켜놓으면 이거 말소리도 안 나올 수도 있어.
들려.
들리긴 들리겠는데 안 나올 수도 있어. 물론 나도.
예.
가끔씩 그런 경우가 있어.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였고요.
여기까지가 아니라, 여기야, 여기가 되게 공기는 좋고 너무 좋아.
네.
근데 다만 겨울이 문제야.
겨울이 오면은 나 저 세상 갈 거야.
야, 여기 겨울 때 오면은 잣되겠다.
<laughs> 아니, 절대 여기 오면은 나 진짜 저 세상 갈 거예요.
야, 근데 제일 좋은 거 뭐냐면 여기 내리막길 있지.
어.
거기서 눈썰매 타고 타도 돼.
<laughs>
아, 근데 눈썰매 타고 가다가 저기 가다가 사람 막아.
아니? 사람 받는 거보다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몰라. <laughs>
차나 나라 박으면은 아니 예, 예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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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차 도로 있는 데까지 나갔다고 생각해봐.
차가 여기 왜 다녀? 아, 물론 택배차 같은 거구나. 응. 저기 차 도로 없어, 끝에.
아니 그러니까 예시로 차 도로까지 나갔다.
그 나갔다 오면 생각이 끔찍하겠지.
네, 나갔다고 해, 해봐.
근데, 음.
그러면은 차가 여기 오잖아? 내가 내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 내 다리에 지났어. 거기에서 그 앞에 교도소가 나가고 나 죽었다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진짜 잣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있잖아, 여기가 좀 그런 게, 아니, 물론 끝까지 가면은 잘못하면 저기 풀에 박어요.
부대 거저 기어 사실도 나겠지.
게다가 왜냐면, 아, 그래 좀 더 위험한 게 뭐냐면 여기가 아파트 단지 안에 이 위쪽으로 택배차가 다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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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하로 안 다니고. 일단 지하는 탑, 탑차 같은 거, 탑차가 뭐냐면 약간 택배 차량 같은 그런 큰 차 있지.
어,
그런 게 못 다니기 때문에 일로 위로 다닌단 말이야.
어.
그러면은 문제가 뭐냐면 여기는 택배차가 왔다 갔다 하면 겨울에 여기 택배차 내려갈지 못 올라올 뿐더러가 아니라 잘못하면 내려가다 택배차랑 부딪힐 수가 있어.
나나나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 노래만 듣고 마지막으로 끝내죠.
네.
끝나면. 아, 너무 좋다 노래. 이게 노래 무슨 노래인지 알아요?
몰라요.
달라 달라. 제목이 달라 달라요.
돈을 달라고?
아니, 달라 달라 노래가.
네. 아, 그러니까 너, 돈을 달라? <laughs> 돈이 다르다고요?
몰라요. 이 노래 제목이 그래. 띵 끝났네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삼 편도 기, 기대해주세요.
네, 주세요. 안녕.
빠이.
안녕.